어, 이거 아프지가 않은걸? 나 어차피 집에 가면 되는데. <laughs> 이거 어떡하면 좋을까? 너못 가, 거기. <laughs> 어, 또 집에 간다. 다시 전장 복귀. <laughs> 자, 이번에 할 캐는 뜬금포로 출시한 후파입니다. 자이 후파로 사용할 스킬은 자 고스트 다이브와 다른 차원의 홀 이렇게 두 가지 스킬을 사용할 겁니다. 자 사용할 진입 물건은 자 이번에는 특공 포켓몬이지만 독특하게 띠띠 배로 사용을 해볼 거예요. 왜 이렇게 가느냐에 대해서는 자 일단은 유틸리티 보고 사용하는 거고요. 자이 후파는 평타를 조금 위주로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팀의 머리띠를 들어주고 좀더 오래 사용하고 할수 있게끔 기업의 머리띠와 돈베리어 이렇게 두 가지 아이템을 들고 갈 거예요. 자, 배틀 아이템은 탈출 버튼, 두나스모크 이렇게 두 가지 추천드리고요. 저는 그냥 국민 아이템 탈출 버튼 들고 갈 거예요. 자, 이번에 뜬금포로 등장한 우리 쿠파 한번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이거 왜 먹어? 제가 지금 띠집에 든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평타 때릴 때마다 어 제가 더 세기 때문에 이렇게 들었고요. 자, 제가 어 스킬을 유틸리스티성 있게 가는 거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평타 한대한 한 대마다 조금이라도 딜을 좀더 우겨 넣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는 점 알아주시면 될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부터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른 차원의 홀 찍어주고. 자, 이거 올라가줄게요. 올라가줄게요. 자, 막아야 돼. 이거 막아야 돼. 이거 막아야 돼. 어, 와봐, 어, 와봐, 와보라고! 그러지 않아요? 저 다시, 이렇게 해서 내려가 줍니다. 네, 내려가 줄게요. 자, 이렇게 라인 조합이 정말 좋아지는 후파 나왔고요 어, 이거, 만약에 이렇게 아프다. 어, 메롱, 이렇게 해서, 저쩌들어가갔다가 이렇게 해서 또, 이거 써주면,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가겠죠? 하하하, <laughs> 강화병 따! 자, 요거 떨궈주고요. 나, 나이스, 나이스. 자, 저기다 설치해주면은, 우리 팀들이 또, 갔다가, 바로 올수 있거든요? 근데 내가 잘못 썼어요. 자, 여기 설치해주고, 저는 집에 갔다 오고요. 자, 고스트 다이브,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용, 용, 하하하. <laughs> 어, 어, 도망간다. 어이구, 저 때려야 돼, 나이스. 개고락지님, 집에 갔다 와! 좋아 좋아 갔다 와 나이스 아이 좋아요 어쑥쑥아너 아, 도망간다 대대 돌아가고 할만해요 죽어 어 이게 바로 띠띠 배의 힘이다 자 자원 열기아 죽어 집에 갔다 오세요 나이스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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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쁘지 않았어 자 이제 끝났으니까 또 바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가자 피카츄야 올라가야지 어디가 일로 와야지 지금 까부는 거야? 까부는 거야, 지금? 자, 모두 모여라. 여자식이 발사어 죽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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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발사 피해 주고. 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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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일단 도망쳐. 도망쳐. 피해 주고 돌아가고. 나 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진짜 좀 아픈데? 많이 아픈데? 많이 아픈데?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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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도와줘. 아무도 안 도와줘. 자, 순덕이 보자. 순덕이. <laughs> 아, 망했다. 나 실수했다. 자, 뭐여. 얘들아, 모이자. 우리 친구들. 어, 이거 이수 있어 1분이나 남았거든요? 자, 1분이나 남았기 때문에. 어. 아직 모르는 거라니까? 아니, 모른다니까, 진짜? 이, 요 자식들이. 거미 지금 후퍼 앞에서 무슨 짓을 하는 겁니까? 아, 평타, 평타, 평타. 아, 죽어. 환상비. 죽어. 제발, 제발 좀 죽어라. 진짜! 번만 보관 주지? 아 너무 잘이가 나. <laughs> 자, 여러분 이제 말했잖아요. 자, 다른 차원 홀찍어 주도록 하고요. 어 우리 깨구락지가아 거기 있구나. 어어 지우가! 어, <laughs> 어 집에 갔다가 채우고 바로 돌아갑니다. 나이스 이거지. 어 지우가! <laughs> 이겁니다. 요거라고. 오뭐쩌라고요 어? 자 이렇게 뒤에 깔아주고 나도 집에 가야지. 자 바로 집에 갑니다. <laughs> 이거지? 어그거 어이구 이거 못 먹었네. 어나 도망갑니다. 아니겠어요? 어이거 아프지가 않은 걸나 어차피 집에 가면 되는데. 어어 <laughs> 죽어. 이거 어떡하면 좋을까? 너못가 거니야? <laughs> 어나 집에 간다. 다시 전장 복귀. <laughs> 아 무요? 아 무요? 아 죽어 그냥. <laughs> <laughs> 어 거기 들어가세요. 어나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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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볼까? 어 집에 가볼까? 안갈 건데. <laughs> 어 도망갑니다. 도망가고 요거 깔아주고. 어 기분이가 나쁘시구나. 아 그럼. 그러... 아 실수했어. 아 재밌네 그래도. 자 와줘. 집합 집합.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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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가면 안 되지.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가면 안 되지 가면 안 되지. 열어 빨리 열어. 아니 빨리 가 빨리 가. 올라가요 올라가 올라가세요. 나이스 막아요 막아요 좋아 좋아. 나이스 좋아요? 아 됐어 됐어. 자, 여러분, 제가 아까 말씀했던 대로, 평타싸게, 쿠파, 안녕하세요? 어디 가세요? 어디 가실까? 안 되지, 이거 어디 가. 그럼 제가 집에 갔다 올게요. 집에 갔다가, 다시 왔다가, 어, 아, 저, 잡으시려고, 그렇게 무리를 하셨구나. 아, 그럼 죽어야지 뭐! 변신! 변신! 따사! 따사! 이것이 바로 평타싸게다! 야, 이거 좋아! 평타싸게 나쁘지 않다니까요? 다른 차원 러시. 자 뒤로 갔다가, 자집 갔다가 최고 바로 갑니다. 자 살립니다, 살려요, 살려주고. 나나안갈 건데요? <laughs> 나안갈 건데요? 아 좋아, 아 진짜 좋네. 자이거 견제용으로 쓰고요. <laughs> 아안 가, 안갈 거예요. <laughs> 절대 안 가요. 자 좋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자 죽으시고요. 자 평타 싸게. 잠깐만. 어. 아, <laughs> 아, 실수했다. 어, 아, 근데 잘해주셔서고 이겼다. 와, 대박이다. 아무것도 못했네? 약간 서포터 느낌이 확실히 세네. 음, 그렇네요. 서포터 느낌이네요, 그냥. 여기서. 아, 안 돼! 야, 공기 쏴야 된다고! 아, 아, 이거 테스도 못해봤네. 아. 아, 근데 재밌다. 어, 재밌는데? 오빠? 아, 일단, 딜은 많이 못 넣었는데, 그래도 한번 봐야겠죠? 이거 어이가 없는데? 아니 서포터가 데미지 5만 넘은 거 자체가 일단 이상한 거예요. 여러분 <laughs> 서포터가 데미지 5만 넘... 제가 기준으로 하기에는 딜러 기준에서 5만이면 은뭐 평범하게 잘했네? 이 정도고 솔직히 7만 넘었다. 야 잘했다. 이 정도로 제가 기준을 잡거든요. 근데 이 정도다? 이거 서포터 아니에요? 거의 마인맨급인데? 데미지... 와 어, 데미지 6만 4천이라고? 뭐야 이게? <laughs> 이거 서포터 맞아요? 자 이번에 해본 쿠파 아 어, 정말 재밌네요. 개인적으로 쿠파는 텔레포트를 할수 있는 이 유틸리티성을 이용한 후파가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는 이 섀도우 볼과 트릭 두가지 세트를 이용한 빌드와 고스트 다이브와 다른 차원 홀 요렇게 두가지 이용해서 하는 것 중에 어떤게 마음에 드시나요 근데 솔직히 이제 이후파는 궁극기 이용해서 시범들을 한 번에 불러올 수 있는 이 궁극기 블레를 벗어난 링 이게 정말 사기라고 생각합니다 을자 이번에 해본 후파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